꽃밭정이 노인복지관에서는 온라인 모금함인 해피빈을 통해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있습니다. 이번에도 어르신들의 열악한 주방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기간을 설정하여 모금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의 따뜻한 손길과 무쎄의 뚝배기 후원 덕분에 목표한 금액을 조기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. 저소득 취약 어르신의 최소한의 생계 안전 및 건강에 대한 보호장치 마련과 주방 환경 개선 및 주방용품 지원으로 어르신의 식생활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물품 포장을 시작했습니다.
네, 어, 어머니 안녕하세요.
또 어머님은 진짜 젊어 보이는데 왜?
아이고, 반짝거려, 반짝거려.
응, 반찬 그릇.
아, 한 대 먹게 딱딱 맞다.
딱 좋죠?
음, 음.
뚝배기.
뚝배기, 아, 된장 뚝배기구만.
그쵸, 그쵸.
음, 된장이지, 뭐. 이거, 뚝배기는 할머니 따숩게 잡수시라고 이렇게 뚝배기를 해줘서 감사합니다. 죄송하고도 감사합니다.
그리고 썼더니
네. <laughs>
테레비예요. 테레비 나올라.
아, 맞아요, 맞아요. 크게 말해주세요.
보내줘서 감사합니다.
네.
잘 쓰겠습니다.
여건도 안 좋은 집을 이렇게 많이 고쳐줘서 좋게 고쳐줘서 너무 고맙습니다.
이 밖에도 우리 주변에는 소외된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쩌면 우리 주변 이웃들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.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후원해주신 여러분의 아름다운 동행이 허투루 쓰이지 않고 어르신들의 삶이 더욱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저희 꽃밭정이 노인복지관이 함께하겠습니다.